진씨 이거 보십시오.
아니, 자, 보여주시죠. 보여주시죠.
자, 여러분. 자, 이게 차력쇼.
자석인가요?
여러분. 사실 여러분, 고구마처럼 보이는 것도 접시의 일부입니다.
진영.
그래, 내가
진영. 아, 지금 막 이런 소소한 재미 어때요?
웃음 점수 10점 드리겠습니다.
역시 유쾌한 형이야.
한 바퀴 돌려도 괜찮. 이게 운전대처럼 절대로 떨어지지 않아요.
음식에 이름이 있나요?
여러분, 이거 보시면 뭐가 생각납니까?
아, 이거 뭐 저는 개인적으로 33 빙고가 떠오르네요.
그렇죠. 그래서 빙고구마. 빙고구마.
네, 좋네요. 이 팀은 첫 번째 뭔가요?
네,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
저 청결.
청결 두 번째.
접착력이죠.
자, 그럼 시식 한번 해볼까요?
딱 마탕 진짜 궁금해.
근데 내가 보기엔 이게 진짜 맛있었어.
이것만 집었을 때 이게 접시까지 딸려 올라올 수가 있어요.
마탈 특히.
그래서 제가 잡아줄게요, 접시는.
네.
자,
놔보세요.
과연? 아니네요. 오, 야, 접착력이 생각보다 대단하네요.
오, 그 정도 아니네.
네, 좀 남네요.
살이 뜯겼는데요.
아, 이거 맛있는데?
나 궁금해 나도.
이거 진짜 맛있어.
잠깐만.
어떤 맛입니까?
중세시대입니다.
아, 그럴까요? 중세시대입니까?
중세시대 고구마 마탕 있다고요?
중세시대에 기사가 전쟁을 나가는데 갑옷을 입었어요.
기사가. 뭘? 그쵸.
바로 그 맛입니다.
아, 뭔 소리야. 고구마다.
고구마에 갑옷 입혔어요.
약간 설탕 갑옷 아닌가요?
그렇죠. 설탕 갑옷입니다.
야, 근데 조합이 괜찮지 않습니까?
아, 굉장히 맛있어요.